최근 들어 눈꺼풀 처짐이 있는 일, 이십 대에서 진단받고 오는 경우가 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많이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병준성형외과 원장 안병준입니다. 쌍꺼풀 수술에서 이마 거상술은 극히 제한적으로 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 안구가 함몰되어 눈썹과 눈 사이가 아주 가까운 경우 쌍꺼풀 수술만으로는 라인을 노출하기 어려운 경우에만 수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들어 눈꺼풀 처짐이 있는 일, 이십 대에서 이마 거상술을 진단받고 오는 경우가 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많이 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안구 함몰이 심해 눈과 눈썹 사이의 거리가 좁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절제술로 수술이 가능합니다. 눈성형에서 눈매교정술을 해야 할지 이마 거상을 해야 할지를 고민하는 것은 전혀 이치에 맞지 않는 말입니다. 눈매교정은 눈이 안 떠지는 안검하수에 적용되는 수술 방법이고, 이마 거상은 눈썹이 내려앉아 눈과 눈썹 사이가 가까워 라인을 만들어도 속쌍꺼풀로 묻히는 경우 이마 거상을 함으로 눈썹과 눈 사이 거리를 멀게 해 라인도 커지는 효과를 보고 싶을 때 하는 수술입니다. 정상적인 범주 안의 눈과 눈썹 사이 거리면 절제술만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며 더 자연스러운 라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눈매 교정은 안검하수가 있는 눈에서 하는 수술인데, 상담을 통해 진짜 안검하수인지 눈꺼풀 처짐의 가짜 안검하수인지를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 병원에서 이마 거상 진단을 받고 오는 분들은 거의 눈꺼풀 처짐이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안구 함몰과 눈썹과의 거리입니다. 눈썹과의 거리가 정상 범위면 절제술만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고, 눈썹과의 거리가 가까운 경우에는 이마 거상과 쌍꺼풀 수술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눈썹과의 거리가 정상인데 눈꺼풀 처짐을 이마 거상으로 수술할 경우 눈썹은 더 끌려 올라가 눈을 치켜뜨는 듯한 모습이 되어 부자연스럽습니다.